저희가 지난 시간에 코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융합인재, 그 다음에 STEM 교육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뭔지는 알았는데 STEM 교육을 뭘로 어떻게 할 거냐, 그게 이제 관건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STEM 교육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도서들을 가지고 아이들을 직접적으로 좀 가르치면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STEM 교육에 대한 관심을 갖고 어떻게 아이들에게 STEM의 가치를 build up 시켜줄 것인가 하는 고민을 많이 하면서 이제 그 미국에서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1학년부터 12학년까지 쭉 관심을 가지고 STEM 교육을 하고 있잖아요, 공교육에서. 그래서 미국의 공교육이라든지 또 몬테소리 스쿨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어떻게 STEM 교육 활동을 하느냐 하는 것들을 리서치해 보면서 제가 느꼈던 두 가지는 딱 결론이 그거였어요. 1번, 책을 통해서 STEM을 간접 경험하기. 2번, 실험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기. 사실 이 두 가지가 좀 어린 친구들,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이라든지 혹은 그 아예 취학 전 친구들에게 가정에서부터 이런 사고와 흥미를 가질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어떤 가장 기본적인 툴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책을 통해서 STEM을 경험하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약간 상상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예를 하나 드려보면, 그 storybook을 통해서 이 컨셉, 사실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라는 컨셉이 아이들한테는 되게 어렵잖아요. 용어도 어렵고. 근데 storybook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공교육, 미국의 공교육에서 STEM 그 활동을 하는 거를 제가 영상을 한번 찾아서 본 적이 있는데, 그 우리 아기 돼지 삼형제 있잖아요. 아기 돼지 삼형제 책을 이렇게 선생님이 읽어줍니다. 근데 아기 돼지 삼형제가 각각 다른 재료로 집을 지어요. 근데 어떤 재료가 단단한지, 어떤 재료가 그 늑대의 센 호흡으로 금방 실패를 하는지, 그러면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집을 지어야 할 것인지 등등을 이야기하면서 아이들한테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고 있더라고요. 아주 간단한 컨셉인데 그걸 가지고 뭐 클레이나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집을 애들이 지어보고 이걸 더 튼튼하게 해주기 위해서 아이들이 어떤 거를 더 보강을 해줘야 되는지를 막 아이디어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런 간단한 storybook 안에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그 STEM의 경험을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두 번째 실험을 통한 문제 해결 능력 기르기는 그 TED Talks에 나오셨는데 미국의 2010년도에 올해 교사상을 수상하시는 여러 가지 미국의 교사상을 대통령상을 많이 받은 그 선생님이 계시는데 이 선생님이 오랫동안 아이들에게 과학 시간에 그 STEM의 교육을 하면서 실험을 통해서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그 아이들에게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다. 왜냐? 생각보다 아이들은 사소한 실패, 실패에 두려워하지 않고 아, 그럼 어떻게 보지? 이렇게 다시 해볼까? 하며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더라 하는 것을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진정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것이 problem solver를 기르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를 위해서 이제 집에서는 우리가 어떤 걸 해줘야 하느냐 하는 것은 정답이 없는 개방형 도전 과제를 주는 것, 그리고 아이들한테 직접 자신이 손으로 실험하면서 그거를 실생활과 연결할 수 있게 두는 것. 그것이 이제 우리가 어른으로서, 관찰자로서, 코치로서 해야 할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STEM 교육에 흥미를 가지게 할 수 있고 아이들이 요런 것들을 이런 어떤 지식을 가지고 나중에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게 하려면 어렸을 때부터 이런 비슷한 종류의 책들에서 흥미를 많이 가질 수 있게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네 가지 영어책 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 가지 종류의 영어책은 사실 이런 영어책을 많이 읽고 있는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challenging한 과제가 돼요. 저도 그 아이가 어렸을 때 항상 괜찮은 과학책 없을까? 괜찮은 수학 개념이 적절히 녹여있는 영어책이 없을까? storybook이 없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그 부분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STEM 기본을 깔아주는 네 가지 영어책 소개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과학 잡지입니다. 과학 관련 잡지입니다. 과학 잡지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사실은 저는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었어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적도 있지만 아마 제 생각에는 이게 굉장한 임팩트 있는 사진들 때문인 것 같아요.
네.
오래전에 봤던 그런 사진들도 아직 제 기억 속에 잔상으로 남아있는 것들도 있고요. 저 아이 학원 보냈을 때 과학학원에 항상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이렇게 꽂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기다리면서 그 책을 보기도 하고 이런 경험을 하면서 이 밖에도 월간 뉴턴도 있고요.
네.
저희 아이 어렸을 때 수학이나 과학에 진짜 관심 많던 친구들은 항상 그 어린이 과학 동화, 우리 그 저번에 나오셨던 선생님이 계셨던 동아 사이언스에서 나오는 그 잡지잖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과학 동화도 있고 어린이 과학 동화도 있고 과학소년 이런 잡지들이 있었죠.
네네.
이런 잡지들이 이제 꾸준히 이제 구독하고 계시니까 아시겠지만 이게 얼마나 매달 이렇게 새로운 주제들 그리고 현재 일어나는 주제들을 다뤄진 내용들이 나오는 게 배경 지식으로 참 많이 쌓이게 되잖아요. 어떤가요? 아이들도 많이 잘 읽고 있나요?
<laughs> 네. 저는 이게 굉장히 다방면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주제가 제가 이렇게 쭉 1년 동안 구독을 하면서 드는 생각은 주제가 하나의 이제 키워드를 가지고 굉장히 깊이 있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쵸. 네네네.
그래서 다각도로 이렇게 내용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단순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아이도 뭔가 과학에 대해서 좀 흥미가 없던 아이도 좀 재밌게 이제 다른 설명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좋아하고 일단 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이제 요 내셔널 지오그래픽 키즈도 있는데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제안을 주는데 이것도 이제 우리가 히어로가 될 수 있는 20가지의 방법이 나와요.
음. 네네. 음. 네. 네. 네네.
우리가 어떻게 자연을 보호하고 어떻게 이 글로벌 워밍의 시대에 자연을 위해 뭔가를 할 것인가, 히어로가 될 것인가 하는 내용인데 이렇게 보면 이런 잡지들을 보면 저는 느끼는 건 세상에 지금 일어나는 일들에 아이들한테 호기심을 갖게 해주고요.
네. 음. 아.
일단 그 문제의식 이라는 거를 사실 그냥 일상을 살다 보면 잘 모르잖아요.
네. 네네. 그쵸.
근데 문제의식을 이제 제기를 해주면서 아, 문제 해결 능력, 아, 이제 이거는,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내가 내 입장에서는 뭔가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게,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도 키워주게 된다고 보여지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이거 보니까 엄마가 사실 그거를 주제를 잡아서 알려주거나 그렇게 해봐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안 돼, 그 접근이 안 되는 게 제일 문제인데 그런 것들을 아이디어를 얻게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리고 진짜 제가 절대 못 잊는 이 호인데요.
네네.
이 지금 플라스틱에 관해서 정말 문제잖아요.
네.
보면은 정말 이거 저는 진짜 하여튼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사진으로만 봐도 어떤 문제, 어떤 의식이 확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어떤 컷들을 접하는 거에 대해서 기대감도 있고 놀랍기도 하고 굉장히 그리고 이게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걸 보면 아, 내 사고를 완전히 다른 쪽에 갖다 놓는구나 그 생각 저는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런 과학 관련 잡지들이 이제 아이들한테 그런 스템적인 사고를 흥미를 이끌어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보여주는 것. 네. 네네. 영어는 그럼 이런 잡지라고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그 아이 과학 잡지들이 한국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과학 잡지들 눈여겨보시면 좋겠네요.
네.
다음은 이제 과학동화, 수학동화 카테고리입니다.
네.
사실 한글로 되어 있는 과학동화, 수학동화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근에.
네.
근데 요즘은 사실 워낙 좋은 책들이 넘쳐나니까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네.
근데 불과 제가 아이를 기르던 10년 전만 해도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을 위한 과학동화, 수학동화 찾기는 진짜 어려웠고요.
음.
잘 아시는 매직 스쿨버스 밖에 기억이 안 나요, 사실은.
네네. 그쵸. 아, 네.
그래서 아마도 매직 스쿨버스가 그 오랜 세월 동안 미국의 학교와 가정에서 필수 도서로, 교재로 이용되고 있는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새로운 이제 책들을 보면서 제가 엄청 아이들에게
네. 음.
간단하게, 쉽고 간단하게 이런 컨셉을 알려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음. 이거 수학이네요.
특히 영어로, 이렇게 보시면 그냥 얘네가 이제 피자를 먹는데 <laughs> 둘이 똑같이 나눠 먹어!
네. 아.
엄마가 그러니까 아, 둘이 반으로 나눠야 되는데 아, 반반, 2분의 1, 2분의 1이 하나가 되고 이런 그런 간단한 컨셉인데 쉽게 영어로 이렇게 컨셉을 합니다.
네. 음. 네. 아, 예. 어.
주스도 마찬가지로 반으로 나눠 먹어라 하는 거에 대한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네. 요것도 이제 문제 해결력을 사실 기르는 건 어린 친구들한테, 그쵸?
그렇죠.
하는 방법들.
근데 실생활에 이거를 끌어들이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아이들에게 읽고 나서는 아까 늘 실생활에 연결해야 된다고 했는데 집에서 또 이걸 해보는 거죠.
네네.
아, 너희들 이제 반으로 똑같이 나눠 먹어라.
음. 네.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량에 대한 어떤 개념인데 내 거 캐럿이 요만큼을 내가 했는데 나보다 더 많이 사는 사람이 있고 똑같은 양을 사는 사람이 있고 작은 양을 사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그냥 이야기예요.
<laughs> 네. 네네. 네. 음.
이야기인데 아이들이 좀 어린 친구들이 이런 거에 대한 감각 자체를 느낄 수 있게, 그러면 이제 이게 금방 실생활에서 또 되는 거죠.
네. 그쵸.
엄마랑 같이 장을 보러 갔어요. 그래서 요만큼을 사요. 저 사람 옆에 카트에는 우리보다 더 많은 양이 있네. 우리보다 더 작은 양이 있네. 우리랑 똑같은 양이 있네.
음.
이런 식으로 어떤 양에 대한 또 그런 감각에 대한 것을 기르게 되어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런 책들을 접하면서 실생활에 연결해 보는 거를 아주 추천드리고요.
음. 요 좀 어린 친구들이 하고 그다음에 과학 잡지로는 조금 이제 고학년 넘어갈 때 하면 좋겠네요.
그죠? 네. 이제 요 과학 동화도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네. 네.
과학 동화는 늘 어려워요. 우리 매직 스쿨버스도 사실 초등 저학년이라고 하기에는 사실 컨셉이 되게 어렵잖아요.
그쵸. 어려운 거죠. 맞아요.
근데 이제 만화로 돼 있어서 그렇긴 한데 여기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요렇게 우리 세상을 이루는 물질에 관한 건데 우리가 잘 아는 고체, 액체, 기체에 대한 내용이에요.
음. 네. 네네.
근데 우리가 실생활에서 자주 보이는 물을 가지고 물이 이제 처음에는 액체로 있다가 이렇게 얼리면 고체가 되고 이렇게 아이스 큐브가 되잖아요.
음. 네. 네. 이거 초등학교 3, 4학년 과학책에 나옵니다.
예. 그래서 끓이면 또 이렇게 기체가 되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스토리를 통해서 이렇게 또 가는 거죠.
어, 네. 네. 스토리를 통해서. 아, 재밌겠네요.
그러면서 이거를 아이들한테 마찬가지로 실생활에 끌어들여서 컵 하나에다 얼음을 한번 주고 만져보기도 하고, 딱딱하네.
예. 음. 네네. 네.
이런 물질에서 이런 고체, 그리고 고체 형태에서 이 따뜻한 방에다 두었더니 뭐 액체로 변하네. 뭐 이런 걸 얘기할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늘 느끼는 weather, 날씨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고 여기 보면은 직업에 대한 것도 이제 STEM에 관련한 직업에 대한 것도 굉장히 많이 발견할 수 있는 게 기상학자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하는 게 어려운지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와요.
네. 날씨에 대한 것. 음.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이런 책들이 딱딱하게 딱 그 과목으로서 그 들어가는 것보다 그 지식을 훨씬 소프트하게 랜딩할 수 있는 네, 그런 책입니다.
네. 네. 너무 좋죠. 예. 그 저학년 친구들은 정말 추천할 만한 게 요거 하면서 아까 STEM 교육도 되면서 그리고 스토리도 재밌는 데다가 무엇보다 그쵸?
맞아요.
그러면 나중에 그거를 학습할 때도 사실 굉장히 기억이 오래 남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요것도 그 이제 소설인데 이거는 이제 픽션 소설인데 과학 소설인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이 책 하나 저희가 잘 읽었던 책인 것 같아요. 매직 스쿨버스 이후에 이 책이 이제 챕터 북인데 이 앤드류가 요런 굉장히 작아져서 이런 진짜 이 속으로 들어가서 막 탐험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아, 약간 매직 스쿨 버스 컨셉이랑 비슷하네요.
과학적 탐험을 하는. 비슷해요.
아, 네.
근데 요것도 굉장히 재밌게 봤고 그 내용이 스토리가 재밌기 때문에 깔깔 웃으면서도 보고 아이들에게 어려운 과학적인 지식을 사실 굉장히 이거 너무 프로페셔널한 거 아니야?
네. 아, 네. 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내용까지 아이들이 쉽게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장점이 그 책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자, 다음은 논픽션 북과 워크북입니다.
음. 네.
사실 요 책들은 직접적으로 STEM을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학적인 지식, 공학적인 지식, 수학적인 지식이라는 것은 어린이들한테 어떤 컨셉으로 어떤 용어로 딱 알기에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단계가 있고.
그쵸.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단계별로 노출을 하면서 그 깊이를 이제 깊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책만으로 그냥 이렇게 쑥 읽는다고 어렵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들어오거든요.
예. 네. 음. 네, 그렇죠.
근데 그래서 저는 이런 과학적인 것, 기술적인 것, 이런 책들은 워크북이 있는 책들을 추천드립니다.
음.
정말 워크북이 있음으로 해서 조금 어려운 어떤 내용에 대해서 훨씬 쉽게 적응을 하고, 이게 거의 액티비티 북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연결해서 활동하시기에 굉장히 좋거든요. 네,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떠오를 거냐, 가라앉을 거냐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에요.
가라앉을 거냐? 예.
우리가 집에서 충분히 많이 보이는 이런 물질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실제로 이렇게 실험을 할 수 있게 이 책을 그냥 따라서 쭉 따라서 집에 있는 걸로 실생활로 쫙 들어와서 실험할 수 있게 항상 실험을 하게 해달라고 그 선생님, 과학 선생님이 얘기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딱 이거 하고 끝나잖아요.
음, 네네.
근데 다시 워크북에서 이렇게 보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단어부터 모르고 그래서 용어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맞아요.
네. 영어 공부도 같이, 한 번에 되는, 네.
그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요렇게 같이 용어를 읽히고 그리고 이거를 말할 때 우리가 이거 떠오르는 거야?
음, 네네. 네.
혹은 이거 가라앉는 거야도 어떻게 말하고 대답할 수 있는지도 나옵니다.
네네. 같이 이어서, 네.
예, 그래서 이런 과학적인 용어들을 실험과 더불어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참 이 책은 좋다고 저는 계속 느꼈었고요.
음, 네, 네.
과학을 좋아하는 꼬맹이들은 특히나 더 좋아할 거라 생각돼요.
네, 네.
애들은 이 자석도 엄청 재밌어 하는데 사실 자석에 대한 이런 자석이 서로 끌어당기는 걸 어떻게 말해?
음, 네네.
뭐 attract이라고 말해. 이런 단어들 되게 어렵거든요.
네네.
이런 단어들을 또 여기서 보면서 알 수 있는, 자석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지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모르는 영어로는 친구들한테는 금방 그 컨셉을 잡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네. 음, 네. 네. 요게 사실 초등 교육 과정에 뭐 이 자석에 대한 것도 나오고 이게 나오는데 그 전에 아이들이 취학 전부터 요거는 예, 먼저 한번 보고 가면 좋겠네요.
그쵸? 할 수 있는, 예, 책이고요.
네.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요런 펭귄 랜덤하우스에서 나오는 Read It Yourself에도 요즘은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reader's book 안에도 이런 어떤 논픽션 도서들이 몇 프로가 항상 포션이 되어 있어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요런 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걸로 보고 요걸로 워크북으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면서 확장할 수 있게 되니까 저는 특히 이런 주제는 워크북이 있으면 정말 좋다.
네, 네. 아, 네. 음. 아, 네네. 좋네요. 예. 네네. 맞아요. 지식서 같은 경우에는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고, 여기 이건 지금 비행기에 대한 건가요?
네. 네.
아이들이 사실 이거 하면서 진로에 대한 거나 관심사도 좀,
그쵸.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카테고리는 리딩 교재입니다.
네. 네.
<laughs> 리딩 교재라는 게 이제 학년이 높아질수록 아이들이 긴 책을 계속 읽거나 하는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다양한 내용을 아주 짧고 간단하게 배경 지식화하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잘 읽고 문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에도 굉장히 좋은 게 교재입니다.
네.
교재는 생각보다 잘 활용하시면 영어 학습에는 이제 최고죠.
네네.
이런 이제 외국에서 나오는 도서들도 있고요.
아, IST로 딱 나오네요.
이런 네, 요 학교에서 하니까 요거는 이제 pre-kindergarten이라고 해서 그 유치원 전 학년이에요.
네.
전 학년 친구들도 요런 교육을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이런 거 보시면은 결국은 요런 아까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가 이런 해결 했었잖아요.
플라스틱에 대한 얘기.
플라스틱에 대한 내용.
네, 그러네요.
이런 것들이 아이들한테 요 단계에서 이 정도로 노출을 했다가 점점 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관심을 갖게 되고 더 관점이 넓어졌을 때 이렇게 이제 또 이해하는 능력이 생기겠죠.
네. 네. 깊이 있게. 네네. 아, 요거는 지금 STEM에서 아트가 하나 포함돼서 STEAM이라고.
그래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보여드리면 아까 물체 우리 더 간단하게 고체, 액체 요런 것들이 또 비슷한 내용들이 요렇게 다 많이 나와져 있죠.
네. 네네. 그쵸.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반복하고 아이들의 단계별로 책으로 접하면 여러 가지 문제 해결을 하는데 이어지면서 확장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굉장히 잘 사용했던 도서들, 저 교재들이에요. 요거는 이제 최근에 나온 거라서 요거는 제가 사용은 안 해봤지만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이 STEM을 이제 리딩을 해놓은 건데요. 그 주제들을 찾아가지고 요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라이트가 트래블 하는 거, 빛이 이동하는 거, water cycle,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많은 과학적 주제들, 또 사회적 주제들, 이런 것들, 과학, 공학적 주제들, 이런 것들이 이것에 많이 있어서, 근데 또 제일 좋은 거는 최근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에 대한 어떤 지문들이 여기 녹여 있기 때문에 요즘에 일어나는 일들을 아이들이 감각을 할 수 있게 그런 부분이 참 좋았어요.
네. 네네. 음. 네네. 음. 네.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요 리딩 퓨처라는 것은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과학적이지만 사회, 문학, 과학, math 해서 그거에 관련된 것들을 이런 학문적으로 나누어 가지고 놨는데 결국은 다 똑같아요.
네. 음. 네.
STEM에 관련된 것들이고 그것들을 기를 수 있게 로봇이 이제 우리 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헬퍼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 이런 거 사실 아이들한테 그냥 너 이 뉴스 article 한번 읽어봐 하면 잘 읽나요?
네. 네. 음.
안 읽습니다.
그쵸. 예.
근데 이렇게 문제를 보면서 아, 이거 문제 해결을 하면서 아, 내용을 파악을 어쩔 수 없이 열심히 해야 되니까 문제 풀려면, 그래서 그 리딩 교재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것이 두 가지 토끼를 잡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네네. 네. 자, 오늘 굉장히 방대한 분량의 사실 도서들을 소개해 드렸어요. 이 안에는 어린 친구들이 볼 수 있는 것부터 고학년 그리고 중학생 이상 성인까지도 볼 수 있는 책들이 총망라되어 있었잖아요. 아이의 이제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눈여겨보셨다가 이거 필요한데 하는 부분을 이제 선별해서 아이에게 그 STEM 교육의 그 1단계 그리고 굉장히 많은 지식들을 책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앞으로 또 이제 STEM 교육에 대해서 좀 더 또 자세하게 저희가 알아볼 기회들을 만들어서 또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이제 STEM 교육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저희가 알아볼 기회들을 만들어서 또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